안녕하세요. <laughs> 어디 보고 찾고 있는 거예요?
분양천.
저 이월 팔일. 네. 저희 좀 늦게 해요. 졸업식. 저 포항여고. <laughs> 거짓말. 졸업식 날. 저 교복 안 입고 가요. 저희 졸업식 교복 안 입어요.
유니폼.
에? 아니.
나 유니폼 입고 가죠.
그냥 그냥 가벼운 사복 입고 가요.
다른 다른 친구.
네, 입고 싶은 애들은 입고 아닌 사람은 그냥 사복 입고 그래요.
국민학교 출신. 아, 학교 다닐 때도 교복 많이 입었어. 국민학교 출신. 국민학교 출신.
국민학교 출신.
아, 나 국민학교 들어갔다.
국민학교예요? 아, 저희 엄마 세대인데요, 그러면?
감사합니다.
야, 뭔일이?
우리 팀 꽃미남 감독님, 꽃미남 김종민 감독님.
약간 놀리는 것 같죠?
아니에요, 진짜예요.
아.
제 왕자도 있어요.
어, 보여주세요, 감독님.
감독님 미남이에요.
제가 오늘 확인했어요.
감독님 미남이에요. 우리 팀 대표 미남.
오늘 저기 저 예림이가 내 배 만졌어. 아.
아니, 복근 있다고 자랑하셨어요. 맞아. 복근 있다고 여기 만져보라고 여기. 복근 있다고. 아, 근데 근데 큰 예림 언니는 언니들이 별명 부르잖아요?
뭐라고?
아니, 감독님만 그냥 빙구, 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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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맹구? 빙구?
아, 감독님이 예림 언니
맹구? 빙구. 빙, 아니 맹구.
맹구 막 이렇게 부르는데.
오늘도 도공 가자.
가자.
도공 가자. 가자.
뚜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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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시.
서도요.
뚜시 뚜시.
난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나는.
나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내가 가끔 언니도 해줘요.
전 너무 좋아요.
저도 좋아요.
사랑해. I love you.
좋아요.
좋아. 도공에 영원히 있어주세요. 최고 좋아.
언니 너무 좋아.
못 뿌렸다. 옷?
왜 다들 이거 못
<laughs> 왜 못 내요 시합 때?
있는 거지 뭘.
못 뿌렸어 아주 그냥.
도장 세 개씩이나 막아놨네.
아니 사실 부럽다고 말하는데 이쁘다고. 좋겠다. 좀 이쁘다. 뭐야?
이런 거 어, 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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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히 있어봐요. 진짜 예뻐요. 대박.
아씨 진짜.
아니 진짜 진짜.
거짓말 치지 마. 모공까지 나오는 거냐?
아니 한 번만 믿어주세요. 누구게요?
얼굴 보이지도 않아.
이렇게만 안 나왔어.
아니야. 왜 콧구멍 보이는 거야?
어, 언니.
안녕하세요.
아우.
어, 언니 죄송합니다.
아니, 아니야. 아! 이거 우리 컨셉이에요. 무조건 해야 돼요.
아, 왜? 안녕하세요. 오! 뭐야? 아, 안녕하세요.